유학에 토플이 왜 필요할까요? 왜 자꾸 이걸 요구해갖고 내가 돈 들이고 시간 들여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걸까? 아, 귀찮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고요. 유학 생활에 토플이 왜 필요한가? 어? 이게 뭘 도와주나? 이런 걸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사실 그냥 점수 받고 지원해서 인터뷰 봐서 에세이 써서 합격했어. 비자 받았어. 갔어. 집 잡았어. 그리고 주변에 한인 뭐 동호회 만났어. 한인 교회 갔어. 한인 마트 어디 있는지 다 알아놨어. 이제 냄비 사고 뭐 이러면 다 끝이야? 아니에요. 이제 막상 유학 생활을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가서 공부를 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그 공부를 잘 따라가려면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토플에서 대비를 시켜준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걸 가지고 뭔지 한번 알아보자는 거예요. 토플이 여러분들 유학 생활을 어떻게 대비시켜주는지 알아보자. 자, 제일 첫 번째 사고력입니다. 영어로 사고하는 능력이요. 사고라는 게 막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이걸 가지고 봤을 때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뭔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썼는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저 사람이 말을 했는지, 아니면 어떤 걸 추론할 수 있는지, 요약하자면 어떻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지 등의 어떤 사고를 하는 능력, 그냥 해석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해석하고 이해하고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이 사고까지를 가지고 대비를 시켜준다는 거예요. 문제들이 그렇게 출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애초에 그 문제들을 맞출 수 있다는 능력 자체가 그 사고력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가서 그냥 수동적으로 끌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내용을 가지고 확실하게 이해를 해서 내가 나름의 판단을 해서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는 이것까지가 이제 배양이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능력입니다. 의견 제시 능력입니다. 이 의견 제시 능력이 어디에서 중요하냐? 크게 세 군데에서 중요하겠죠. 그냥 첫 번째 사적인 자리에서, 두 번째 인터뷰에서, 세 번째 프레젠테이션에서. 사실 사적인 자리에서는 내가 어떤 네트워크를 유지하는데 내가 누구한테 질문을 들었을 때 아무 말 못해. 네? 토끼야, 소녀야, 7살이야, 6살이야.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끌려다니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렇고 이제 인터뷰 어떤 질문을 했어요. 다시 또 소녀가 됐어요. 도서관 모드. 이러면 되겠냐고. 인터뷰 탈락. 계획 이루어지지 않음. 인생 다음 계획 이루어지지 않음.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프레젠테이션. 이제 다 같이 모인 데서 교수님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멋지게 해야 돼요. 그런데 또 소녀의 모드야. 또 독서실 모드야. A0, A 플러스 이런 거 안 나오겠죠. 그죠? 의견을 가지고 확실하게 내가 한마디로 먼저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합당한 이유와 근거들을 가지고 뒷받침을 해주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능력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이제 있어야 여러분들이 가서 주도적으로 스스로의 몫을 잘 챙겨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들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견 제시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입니다. 바로 요약 능력입니다. 이 요약이라는 건 사실 먼저 해석만 하고 그냥 요약이 되는 게 아니라 해석하고 중요한 게 뭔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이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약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 요약 능력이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들이 과제를 해야 되잖아요. 가서 책 읽고 교수님 수업 듣고 그걸 가지고 내가 뭐 발표를 하든 에세이를 쓰든 페이퍼를 쓰든 레포트를 쓰든 논문을 쓰든 뭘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거기에서 있는 그대로 갖다 쓸 수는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그렇다고 챗 GPT한테 모든 걸 맡길 수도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 나름의 말로 풀어내야 되는데 그때 당연히 이만큼 나와 있으면 이걸 이만큼으로 줄여서 말을 하겠지. 예, 책이 300페이지, 400페이지인데 여러분들 그 뭐 페이퍼는 500페이지 써서 낼 거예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나름의 버전대로 필요한 내용을 추려서 그 중에서도 요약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 일단은 이 연습 자체가 먼저 되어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게 무엇이 그 요약 능력을 가지고 배양을 해주죠? 뭐 이건 리딩에서도 그 요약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죠? 그리고 speaking, writing에서도 통합형 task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에서 요약을 하는 능력이 배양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토플이 어떻게 여러분들 유학 생활에 대비를 시켜주는지에 대해서 이 세 가지 능력에 대해서, 아주 핵심적인 세 가지 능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사고력, 두 번째 의견 제시력, 세 번째 뭐라고요? 요약력. 이렇게 세 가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